발소리 들리지 않음? 누가 들어도 그러니까 착지 사운드랑 방금. 에헤헤, 너 맛있겠다. 이미 한 명을 썰어버리고 왔네. 컬티야? 제발. 아니 헤드 맞았잖아. 아 헤드 맞았잖아. 파라벨럼 나인 쓰레기타나. 이거 검틴인가? 헤드 이거. 아 근데 저 검틴 아니면 나 인정 못해. 아 검틴이네. 아 근데 미친 거 아님 생각해보니까? 야간인데 그냥 검틴 끼고 오네? 도라인데? 저 오늘부터 겁 없는 사람입니다. 빵이에요?
Вот, вот он!
와 발소리 아예 안 돼. 오!
Son of a die, scav.
뒤에서 쏜 건 scav 같은데? 방심하지 마. 내가 이러다가 내가 지금 수천 번 죽었어 진짜. 랩이든 어디든. 너넨 그냥 다 쓰레기야. 이 쓰레기들아. 나 안해. 나 안해. 나 안해. 둘 있다고 생각하고 이제 얘였을까 과연? 아까 한 달 당 쏜 게? 얘인다. 그러면 없을 듯? 이제 슬슬 이제 없다고 생각해야겠죠. 이제 시간도 없고 이거는 없다고 생각해야겠지? 어쩔 수 없어. 어쩔 수 없어. 이건 이제 진짜 어쩔 수 없다.
충수. 야, 이 쓰레기. 아, 여기서 먹은 거구나. 깜짝이야. 미안하다. 의심했다. 구 분 안에 퀘스트 깰 수 있다. 아, 진통제가 없어. 씨. 아, 친구야. 친구야 좀. 재밌니? 이 킬덱과 생존율은 뭐야 도대체. 이, 이 점인데 육십사? 이런 플레이를 하는 친구였네. 아, 와, 진짜 이걸 진짜 매 판마다 이래야 된다고? 와, 나 죽을 뻔했다. 와, 나 죽을 뻔했다. 아무 생각 없이 저 타길라 같이 맞대응할 뻔했네. 아니 속도가, 아니 속도가, 아니 속도가. 장전 한 번은 버틸 수 있을 줄 알았는데, 아니 속 자리 좋고. What the fuck, man! 깜짝이야. 이게 안 죽었다고? 뭐해 바보야. 내가 점프 피킹, 점프 피킹 한두 번 봐? 나는 꼭 비코가 하나더라. 오! 이제 죽어도 난 여한이 없다. 괜찮아. 많이 먹었어.
혹시 칠 분 때 유령방도 있음? 야, 어디가? 야, newbie! 다 너무 많이 썼다. <laughs> 잠깐만. 얘네 미궁이다.
Give up! You're pinned! <laughs>
나 머리가, 나 머리가. 이거 트랜짓 하면 되긴 하는데 나 키 찾으러 온 건데. 아니, 유탄 뭐야? 아니 이게, 아니 저거 왜 안 죽음? 도탄 났는데? 탕 소리 났는데 이거. 야, 탕 소리. 아, 아 총알. 아 씨. 한 발. 아. 두 번째 잡는데 너무 오래 걸렸다. 아, 그 플래시가 이상하게 켜져가지고. 아 근데 진짜 처음에 헤드만 안 돌렸어도 이렇게까지 안전하게 안 했는데. 아 런처 진짜. <laughs> 형씨들 어디? 아 형씨들 살인큐네 제기랄. 뭐야? 어? 패킷 loss가 십 초 정도 돼? 왜 이래 이거 서버. 아 이거 핵, 이거 아니지? 그런 핵.
멈췄어, 게임이. 게임이 멈... 아, 예? 갑자기 이 판만? 랩을 돌렸더니? 아, 이러지 마. 상대팀 뛰는 소리 들렸다고. 쟤 어떻게 안 죽음? 쟤 어떻게... 아니, 쟤 유탄에 어떻게 안 죽었어, 처음 두 발에. 쟤 뭐야, 무적이야? 다음! 자세 너무 안, 이거 위치 너무 안 좋은데, 나. 망했다. 위치 너무 안 좋다. 아. 얘 아닐 텐데, 듀오. 얘가 듀오인가? 없었어. 얘인가? 얘 와, 와줬나 본데. 엠구오, 쉣. 살았죠? 이 방을 안 먹고 나가는 건 랩을 하면서 있을 수가 없어. 아, 근데 좀 아쉽다. 그 내가 죽였을까? 둘은 내가 유탄으로 잡았고 하나는 쐈는데 죽었는지 모르겠네. 너무 멀리 쏜 거라. 아, 못 잡았네. 까비. Please! I don't wanna die! 혹시 나 이거 들어온 줄 모르나?
바보. 소리 좀 들어 이 자식아. 오이 오이. 아, 아 잘못 긁었어요. 아, 롤러 말고 난 비코 두 개 줘. 여기는 진짜 말이 안 돼, 이 블랙방은.
Give up! You're pinned!
아, 에바다. 이걸 놓쳤다. 어디야? 반대 텐트에도 있는데 저기 저 먼 곳에. 어, 들어가고. 발소리가 나 오른쪽에서. 원투데이 나와. 어딜까? 그래도 긁을 땐 안 죽이더라. 아싸 아싸. 오, 귤이 하나 더? 뮬까지? 반대에서 다 죽었나 보다 이거. 오케이. 반대쪽에는 그냥 반대에서 나갈라나 보다. 휴 휴 썰어버렸다. 아.